야, top 다리우스, 미드 가렌, 서포 초가스.
존나 거대하다.
상대 뭐 top 베인, 미드 제라스, 원딜 케이틀린 나오면 우리 어떻게 돼?
야, 그럼 뭐, 야, 숨 참고 뒤지면 됨.
<laughs>
근데 잘만 풀리면은 상대한테는 재난 영화야.
그니까 고질라, 브로리, 헐크, 씨발. <laughs> 삼 대 십 톤은 칠 것 같은 어깨 형님들이 이제 유재하 끼고 초가스 풀 스택이라서 발언만 하고 그래가지고 다가오면 뭐 그게 코스믹 호러지 다른 게 코스믹 호러요?
묵직한데?
궁극기가 스킬을 안 찍었더라고. 방금 육 렙 돼가지고.
어, 야, 요네 요네 이거 어떡하냐?
오오오 야야야.
아, 진짜 존나 느리네. <laughs> 가라! 아! 어, 너, 어, <laughs> 야, 너 뭐하고 있냐? 야, 안 보인다. 녹턴 궁 때문에. 잘하고 있지?
야야!
나이스! 잘하고 있지? 으아!
오 뭐야 이게.
아니, 브로리 방금 개지렸다? 진짜 드래곤볼이었어. 막 눈에 안 보이고 따다다다다다 이러니까 막 적 애들 다 죽어있고. <laughs> 진짜 드래곤볼이었어 완전. 녹턴이 니한테 궁 쓸 거거든? 나 간다 간다 간다.
여기다 궁 썼는데? 이 미친놈 나한테.
아, 어, <laughs> 야, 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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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쳐.
아니 아니 원한 있는 거 알겠는데. 아!
이건 예상 밖인데? 씨발 어떻게 하지?
먹고 죽자, 먹고 죽자. 먹고 죽은 귀신 때 깔고.
얘들아 미드도 가, 정글도 가.
괜찮아, 괜찮아. 먹고 죽어. 꽉! 아! 먹어! 도망가!
주워! 주워 먹어!
야! 차!
이제 전력으로 도망해!
아! 아! <laughs> 먹었잖아.
먹었잖아? 한 잔에?
음.
이야 사이 안 좋은 두 국가가 영정사진 하나는 기가 막히게 같이 찍네.
<laughs> 오, 가렌 빵댕이 봐. 이 정도는 돼야 데마시아의 엉덩이지. <laughs> 가자. 싸움 이겨? 아, 야, 야, 병신. <laughs> 야, 니 가렌 안 해봤지.
어?
응.
야, 우리가 뚱뚱땅 헬창 컨셉을 잡는다고 했지 뇌도 근육으로 <laughs> 이루어진 그 바보 근육내 컨셉이 아니잖아. 아, 개새끼야.
잡기 어려운데?
<laughs> Airborne 준비, airborne 준비.
야 말 꺼낸 김에 지금? 어때? 와, 야, 왜 이렇게 잘 맞아?
아, 아, 야, 존나 멋있는 포즈에, 멋있는 포징 취해. 우리 자신 있어.
오 잠시만. 오
잠,
어, 야, 야, 잠시만.
잠시만.
아, 잠깐만!
<laughs>
영정사진 퍼져 줄은!
아야, 야, 야, 아.
개새끼야!